스마일리를 지켜라!
지피시티에서 공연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아, 설렌다.
<laughs> 그렇게 좋니, 스마일리?
네, 진짜 멋진 공연을 보여줄 거예요. <laughs>
스마일리가 지피시티에서 공연을 한다, 멍!
네, 정말요?
신난다, 깡깡! <laughs>
이 멍청한 녀석들! 뭘 좋아하는 거냐, 멍!
아, 깡깡.
스마일리의 공연을 보면 지피시티 녀석들이 행복해지겠지. 예, 생각만 해도 짜증난다, 멍! 어떻게 해서든 공연을 망쳐버려라, 멍!
네,
알겠습니다, 깡깡!
스마일리의 공연을 멍멍단이 방해하려고 한다는 정보가 있다.
네?
그래서 우리 수호대가 스마일리의 경호를 맡기로 했단다.
걱정 마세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지킬게요.
스마일리, 사랑해요. 스마일리 정말 멋있어요.
위험해요. 조금 떨어지세요.
트럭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뒤로 조금만 물러서 주세요. 아, 꼬마야, 위험해.
스마일리, 스마일리다. 안녕, 꼬마야. 다치진 않았니?
우와, 스마일리다.
어, 어, 네. 그, 어서 문을 닫아요! 어서요!
여러분, 사랑해요. 공연장에서 만나요.
갑자기 문을 열면 어떡해요? 팬들이 몰려서 위험했잖아요.
위험하다뇨? 팬들은 나를 해치지 않아요. 날 사랑해주시는 분들이죠.
스마일리, 수호대는 너를 안전하게 지키려는 거잖아. 아까처럼 제멋대로 행동하면 안 돼.
뭐라고요? 그럼 모든 행동을 다 수호대한테 허락받고 하란 말이에요?
우리는 스마일리를 보호하려는 거니까 이해해줘요.
보호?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 제 맘대로 할 거예요.
어? 어. 뭐야, 자기 맘대로 하겠다니 정말 제멋대로잖아.
미안해요. 원래는 착한 아이인데 공연 때문에 예민해져서 그래요.
스마일리, 좋아요. 지금 너무 멋져요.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쉴 새 없이 바쁜데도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멋있다.
아, 피곤하다. 난 좀 쉬어야겠어요.
알았어요. 내가 지키고 있을 테니 어서 쉬어요. 어? 응?
와! <laughs> 꽉 막힌 수호대, 뭐가 위험하다는 거야? 내 맘대로 신나게 놀아야지.
음, 스마일리, 우리랑 같이 가야겠다, 깨갱.
어, 뭐, 뭐예요? 당신들 누구세요?
널 잡으러 왔다. 순순히 따라와라, 깨갱.
아, 살려주세요!
멈춰라!
어,
물러서!
아, 수, 수호대다, 깨갱.
괜찮아요? 이젠 내가 왔으니 걱정 말아요.
악당들이 절 잡아가려고 해요.
이 못된 녀석들! 스마일리는 내가 지킨다! 어서 덤벼!
일단은 도망치자, 깨갱.
두고 보자, 깨갱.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괜찮아요. 구해줘서 고마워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러게, 마음대로 나가버리면 어떡해요. 제멋대로 행동하면 위험하다고 말했잖아요. 아, 저, 아, 울지 말아요, 스마일리. 난 그저 걱정이 돼서.
<laughs> 미안해요. 계속해서 일만 하니까 너무 답답했어요. 조금이라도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딱 한 시간만 자유시간을 줄게요.
네? 정말요?
대신 제가 같이 갈 거예요. 스마일리를 지키는 건 제 임무니까 싫어도 어쩔 수 없어요.
아니에요. 저도 수호대가 같이 있으면 안심이 되는걸요.
아, 예.
아, 좋다. 꽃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리 와보세요.
우와, 정말 좋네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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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동안 멋대로 굴어서 미안해요, 수호대. 그리고 구해줘서 고마워요. 아까는 정말 멋있었어요.
저 실은 저도 예전부터 스마일리의 팬이에요. 스마일리를 지켜줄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스마일리. 어?
뭐야? 공연 시작한 거 아닌가?
어, 갑자기 무슨 일이지? 스마일리, 괜찮아요?
난 괜찮아요.
어? 안 돼!
어? 어?
어, 어.
아! 수호대!
에이, 실패다.
도망가자, 깨갱!
수호대, 수호대, 정신 차려요. 괜찮아? 많이 다친 거야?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난 괜찮아요. 공연을 계속해줘요, 스마일리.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나도 지켜볼게요.
알았어요. 최고로 멋진 공연을 할게요.
흉, 뭐지? 도대체 무슨 일이야?
<laughs> 안녕? 어머나, 깜짝 이벤트였나봐.
스마일리, 다음 공연을 마치려면 어서 출발해야 해.
아직 있었군요. 다행이다. 수호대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수호대 부탁이요?
지금은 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꼭 말을 전해달라고 했어요. 멋진 공연 정말 고마웠고, 그리고 다음 공연도 꼭 보고 싶다고요.
정말 그랬어요? 나도 고맙다고. 그리고 꼭 다시 만나고 싶다고 전해줘요. 알았죠?
자, 이제 가자, 스마일리.
잘 가요, 스마일리.